풀어주는
이 전문 용어로 애프터 서비스라고 하죠.
서비스. 예.
여러분이 궁금증이 생기시면 강태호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김숙, 자, 우리의 실험은 계속됩니다.
어디까지? 하와이까지.
우리 생활 주변에 존재하는 수많은 위험들. 그중 우리에게 편리함을 주는 동시에 가장 위험한 존재, 자동차. 자가용 천만시대. 당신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일, 졸음운전. 차량 운전자가 졸음운전을 하게 되면 치명적인 대형 사고로 이어진다. 고속도로에서의 교통사고 원인 1위는 졸음운전이라는데, 운전 중 졸음이 쏟아지는 위급한 상황, 당신은 어떻게 졸음을 퇴치하겠습니까?
지영 씨, 졸음운전 해본 적 있으신가요?
네. 제가요, 이렇게 막 차를 타고 가다가 저는 살짝 눈을 감았다가 떴을 뿐이었는데, 저기 늘메 씨?
네.
네, 방금 보니까 졸음은 좀.
아, 재밌었죠?
<laughs> 아, 네.
<laughs> 저 아는 개그맨 중에 문모 씨 아들 모세현 씨라고 있습니다.
<laughs> 네네. 아, 문세현 씨요.
야, 어떻게 하셨어요?
아, 전 몰랐는데요.
자꾸 차가 중앙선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이분이 졸음운전하고 계신 거예요.
오, 위험하다, 위험하다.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깜짝 놀라가지고요.
네.
저만 싹 내렸어요.
정말 늘메 씨다.
<laughs> 아니, 물론 깨웠죠.
<laughs> 혼자 살겠다.
근데 그만큼 졸음운전이 굉장히 본인에게도 위험하고 타인에게도 위험한 아주 해서는 안 되는 운전 중에 하나입니다.
아, 위험하죠. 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는요, 졸음운전에 가장 노출이 되어 있는 심야 운전자분들에게 졸음운전을 퇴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여러 가지를 여쭤봤습니다.
네. 네. 네.
화면 한번 보시죠.
운전 중 졸음이 오면 어떻게 하시나요?
아, 커피를 자주 많이 먹고요.
잠깐 쉴 만한 장소 찾아서 잠깐 쉬고.
네, 노래를 부르면서 갑니다.
저는 껌을 씁니다.
잠이 너무 많이 오면 코털을 이렇게 뽑아야겠죠?
심야 운전자들에게 졸음운전 퇴치법에 대해 물어본 결과 가장 많은 대답은 휴게소에서 쉬기, 커피 마시기, 껌 씹기, 그리고 창문 열기와 노래하기였다.
네. 야, 졸음을 쫓는 방법이 엽기적인 방법들이 많이 있네요. 코털 뽑기.
네.
이게 효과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 근데 정말 그 코털 뽑기는 늘메 씨랑 참 잘 어울리는 그런 아이템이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
맞습니다. 아, 뭐 겨털 뽑기보다는 혀털 뽑기가 훨씬 낫죠, 그렇죠?
네. 늘메 씨. 자, 오늘의 실험 관건이 바로 수면 부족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또 어딥니까? EBS 과학실험에서 정말 24시간 단 하루 동안 잠을 한 잠도 재우지 않은 10명의 실험 참가자들을 저희가 모셔봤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실험을 위해 나선 10명의 신체 건강한 성균관대 핸드볼팀 선수들. 실험 전날 저녁 9시. 숙소에 모인 실험 참가자들은 다음날 아침부터 시작될 실험을 위해 보드게임과 다양한 신체놀이 등으로 잠을 쫓으며 수면 박탈 실험에 참가했다.
1시가 다 돼가고 있는데 어떻게 자신 있나요?
게임하고 그래서 생각보다 지루하지 않아서 버틸만한 것 같아요.
하지만 밤이 깊어지자 모두의 얼굴에서는 웃음이 사라지고 수면 부족으로 인한 피곤함이 역력한데.
네. 기분이 어떠세요, 지금?
아, 지금 너무 졸려요. 아, 죽겠어요, 아주. 너무 피곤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좋습니다. 자, 그럼 뭐 몇 분 계시지만 가장 또 졸려 보이는 눈을 하고 계신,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잘생긴 훈남이십니다.
잘생기셨어요. 네, 네.
이분이 잠을 잤으면 더 피부가 뽀송뽀송했을 텐데.
네. 근데 약간 지금 피부가 안 좋은 상태죠?
네네. 자, 24시간 동안 잠을 안 주무셨는데 어떠세요, 기분이?
아, 지금 말도 하기 싫어요.
말도 하기 싫고.
아, 씻고 나오셨어요?
그것도 안 씻고.
방송사상 참 세수도 안 하고 나오는 저희 출연자들.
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5가지 유형을 좀 준비를 해봤는데 이 뒤에 계신 10분들도 이 5가지 중에 본인들하고 제일 맞는 그런 퇴치법이 있다고 하네요.
그렇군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한번 공개를 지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하나, 둘, 셋, 공개하겠습니다.
둘, 셋, 자, 노래 꼭!
야, 노래과 커피. 자, 이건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 너무 졸리셔가지고.
졸리셔가지고 한쪽 손은 안 쓰세요. 청양고추.
오늘의 첫 번째 실험! 특정 자극에 대해 몸이 반응하는 시간, 즉 신체의 반응 속도를 전신 반응기로 체크해보기로 했다. 수면 부족인 참가자들이 커피 마시기, 산소 흡입하기, 껌 씹기, 노래하기, 청양고추 먹기 등 5가지 방법을 하기 전과 한 후 반응 속도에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 전신 반응기 실험 결과 5가지 방법을 하기 전과 하고 난 20분 후 반응 속도가 가장 많이 단축된 순서는 1위 커피, 2위 청양고추, 3위 껌, 4위 산소캔, 마지막 5위는 노래 부르기로 나왔다.
그래서 저희가 순위를 매겨본 결과 영예 1위는
네! 자, 하나, 둘, 셋, 짠!
네, 한 잔의 커피.
커피.
그리고 영예 2등은
아. 하나, 둘, 셋, 짜잔!
청양.
청양고추.
영예 3등은 의외였어요.
껌!
껌이었습니다.
그리고요, 4위, 5위는 사실 좀 비등비등했어요.
그리고 노래와
자, 이쯤에서 저희가 또 이 졸음과 또 반응 속도의 이 연관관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게 참 좋을 것 같아요.
수면 박탈에 제일 문제가 되는 거는 집중력 저하를 시킨다는 게 제일 문제죠. 그걸로 인해서 졸음운전도 발생되고 학습 능력도 저하가 되고, 그래서 수면 박탈이 이렇게 가장 영향을 많이 주는 것이 기분에 일단 영향을 많이 줘요. 반사적 이렇게 행동 같은 거 이렇게 뭐 물건을 피한다든가 이렇게 그런 행동이 늘어지는 거죠.
첫 번째 실험 결과 가장 변화가 적은 노래 부르기와 산소캔 흡입하기는 탈락.
아무리 눈을 크게 떠봐도 이런 건 도대체 뭘까? 혹시 맨눈으로 보신 적 있나요? 맨눈으로는 안 보이지만 과학의 눈으로 보면 보인다 보여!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마이크로 속 세상, 잠시 후에 자세하게 보여드립니다.
좀 더 정확한 실험을 해서 아주 특별한 장소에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근데 지영 씨 어디 갔죠?
그러니까요. 지영 씨 찾아봐야 되겠는데요.
아우, 지영 씨가 좀 철딱서니가 없어요. 지영 씨!
지영 씨 어디 있어요?
아우, 저 있어. 아이고, 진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지영 씨, 지영 씨. 자,
차 팔리게 뭐 하시세요?
아유, 잘 빨려요. 자, 저는요, 지금 도로 교통공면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에서 주행 시뮬레이터라는 기계를 통해서, 자, 이 세 가지 방법 중에서 어떤 방법이 졸음을 주는데 효과적인지 알아보는 실험을 하도록 할 텐데요.
네.
네. 현지 선생님 보고 싶었어요. 오늘 실험이 마치 생명과 연관된 실험이기 때문에 저는 결과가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네. 자, 우리 현지 선생님 말고도 아주 도움이 필요한 한 분이 더 계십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어떤 분이시죠?
네.
류준범 연구원님을 소개합니다.
류준범 연구원님 모시겠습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이야. 졸음 운전을 하게 되면 어떠한 사고들이 생길 수 있을까요?
졸음운전하게 되면은 차선 유지라든가 속도 유지가 어렵기 때문에 단독 사고가 일어나기도 하고 다른 차를 추돌하는 사고가 생깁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지금부터 우리 연구원님을 모시고 실험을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출발!
쌩쌩한 MC들과는 다르게 보다 정확한 실험을 위해 32시간째 잠을 자지 못하고 있는 실험 참가자들의 모습이 무척이나 피곤해 보인다. 하지만 두 번째 실험은 계속되고 자동차 주행 시뮬레이터를 통해 커피, 껌, 청양고추 중 졸음 퇴치의 효과적인 방법은 무엇인지 알아봤다. 커피를 마시기 전에는 기계가 작동하지만 참가자가 집중하지 못하는 것을 볼 수 있다. 차량 이탈과 정지선, 중앙선 침범 12회 기록. 커피를 마신 후에는 집중력을 보이며 차량 이탈과 정지선, 중앙선 침범 8회로 감소. 청양고추를 먹기 전 이 참가자 역시 졸음으로 인해 다소 불안정해 보이는 모습이다.